네, 소수의 나눗셈 첫 번째 시간입니다. 어, 먼저 처음 나오는 문제가 이 점 사 나누기 영 점 사, 이걸 어떻게 계산할 거냐인데요. 어, 푸는 방법은 다양합니다. 뭐 가장 간단한 방법은 세는 거죠. 뭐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 이런 식으로 세는 방법이 있습니다. 하지만 문제가 뭐 백, 이런 식으로 나온다면 이건 세기가 굉장히 어렵겠죠? 네, 그래서 교과서는 또 다른 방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. 이번에는 이 점 사 센티미터를 이십사 밀리미터, 영 점 사 센티미터는 사 밀리미터로 바꿔서 단위를 바꿨죠. 네, 그러면 문제를 이렇게 내면 음, 이 점, 이것도 마찬가지죠. 이렇게 내면 어떻게 될까요? 네, 단위 바꾸다가 머리가 아프겠죠? 그래서 자, 세, 세 번째 거는 여러분이 우리 이 단원에서 많이 봤던, 봤던 방식. 네, 분모를 똑같이 만들어 준 다음에 분모가 똑같으면 분자끼리만 나눠도 되죠. 뭐 이 부분에서 설명 여러 번 했는데 한 번만 더 합시다. 한 번만. 이 나누기 일은 이죠. 사 나누기 이는 네, 이입니다. 자, 근데 이 사 나누기 이를 잘 보시면 자, 사 나누기 이. 네, 분모를 이씩 만들어줬습니다. 는 약분을 하게 되면 그래서 이 나누기 일이 되죠. 어? 얘랑 처럼 맞아. 네, 똑같다는 걸 보실 수 있죠. 네. 그래서 분모가 똑같으면 분자끼리 나눠도 상관이 없습니다. 정확하게는 이 두 수에 나누려고 하는 이 두 수에 같은 수를 곱하거나 나누어도 변함은 없습니다. 예를 들어 이 나누기 일 있죠. 여기다 양 사십 곱해 볼게요. 그럼 팔 나누기 사죠. 는 이죠. 위에도 이고. 자, 여기까지는 우리 이미 했던 거죠. 자, 교과서에 이번엔 또 새로운 방법이 등장합니다. 세로셈인데요.
지금 이 화살표가 보시면 뭐냐, 예, 자릿수를 옮겨줍니다. 자릿수를. 자, 이 자릿수를 옮겨주는 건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예, 이번 단에서 주로 배우게 될 테고, 저도 이 부분 이걸로 설명을 많이 하려고 합니다. 일일이 모든 수를 분수로 만들기도 어렵고 통분도 해야 되고 복잡한 과정이기 때문에 이 자릿수를 이해하시면 이 소수의 나눗셈보다 쉽고 간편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. 아, 물론 이 소수 그 자체로 되긴 해도 되긴 하는데 좀 많이 헷갈려요. 음. 하는 방법만 하나 보시면, 어, 저는 개인적으로 세로셈보다는 곱셈으로 바꾸는 걸 추천드리고 싶은데요. 일단 세로셈 먼저 해보겠습니다. 씨 일 색깔이 일 점 일 점 이 나누기 영 점 이가 있습니다. 여기서 자릿수를 옮긴다는 건 무슨 의미냐면, 자릿수 옮기게 되면 일 점 이가 뭐가 되는 거예요? 십이가 되죠. 그러면 일 점 이에서 십이가 되려면 곱하기 십이 됐죠. 자, 이 단원에서도 계속 얘기했지만 양쪽에 다 같은 수를 곱하거나 나누면 나눗셈 결과는 바뀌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죠. 그래서 영 점 이도 똑같이 자릿수 하나 옮겨줍니다. 즉 곱하기 십을 해주는 거죠. 그러면 결론적으로는 십이 나누기 이가 됩니다. 나누기 좀 다시 그리, 나누기 좀 다시 그릴게요. 얍. 네. 그럼 이 자릿수 옮기는 거에 대해서 조금 더 해봅시다. 음, 우리 반이 스물세 명이니까 이십삼을 합시다. 이십삼. 자, 이 이십삼에다가 보통 자릿수가 커진 거 많이 해봤죠? 곱하기 십을 하게 되면 이백삼십이 되고 자릿수 영이 하나 붙게 되죠. 그러면 이십삼에다가 곱하기 어떤 수로 했는지 모르겠지만 근데 펜이 휘지? 이천삼백이다. 그러면 예쁘게 그려볼게요. 음. 그러면 우리 공이 두 개 붙었으면 곱하기 네, 백이 됩니다. 음, 자릿수를 확인하실 때는 맨 앞에 걸 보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왜냐하면 그 뒤에 따라온 자릿수는 이, 이 뒤가 쭉 써주면 되니까요. 지금 보시면 이게 이, 이가 십의 자리죠. 지금 이건 천의 자리가 됐죠. 자, 십의 자리에서 천으로 가려면 네, 바로 곱하기 백이죠. 네. 이걸 여기까지가 여러분이 뭐 삼 학년 때나 사 학년 때 하신 부분인데 오 학년, 오 학년 때 다 좋고 이제 거꾸로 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무슨 말이냐면 다시 이십삼이 있으면 이번에 얘가 이 점 삼이 되는 거죠. 자, 봅시다. 이십, 십의 자리가 이, 일의 자리가 됐습니다. 십의 자리가 일의 자리로 가려면 단순히, 단순히 보면 십이, 일이 됐대요. 곱하기 십분의 일 혹은 나누기 십으로 하셔도 되고. 이해되시나요? 자, 하나 더, 한 번 더. 이번에는 이십삼이 영 점 이삼이 됐습니다. 영 점 이삼. 그러면 십의 자리가 소수점, 소수 첫째 자리가 됐습니다. 정확하게 소수 첫. 네. 그러면 손가락을 먼저 십, 십 다음에 자, 십에서 일에서 다시 영 점 일. 자릿수가 두 번 내려갔죠. 자, 자릿수 한 번 내려갈 때마다, 내려갈 때마다 곱하기 십분의 일, 곱하기 십분의 일, 총 곱하기 백분의 일이죠. 그러면 하던 데도 합시다. 헷갈리니까. 이십삼에다가 곱하기 백분의 일 을 하게 됩니다. 자, 근데 소수의 나눗셈이 왜 자꾸 곱하기를 하고 있느냐? 곱하기를 하고 있느냐? 어, 바로 자릿수 때문인데요. 아까 풀었던 거 다시 봅시다. 십이 나누기 영, 아, 일 점 이 나누기 영 점 이가 있습니다. 이 말은 십이 곱하기 십분의 일 나누기 이 곱하기 십분의 일이랑 똑같죠? 자, 양쪽에 같은 수를 곱하고 나누어도 그 몫은 바뀌지 않는다는 거 말씀드렸죠? 그러니까 이 십분의 일을 없애주려면 곱하기 십칠 하면 되죠? 그래서 약분을 예, 양쪽에다 곱하기 십을 했다고 칩시다. 그러면 십분의 일 양쪽 둘 다 없어지죠? 결론은 십이 나누기 이가 됩니다.
우리는 이거를 자릿수를 옮겼다고 표현합니다. 자, 상대 자릿수를 내 맘대로 옮기시면 안 되는 게, 안 되는 게 어떤 경우가 있느냐. 음, 그 어떤 경우는 다음 시간에 합시다. 너무 많이 하면 헷갈리니까요. 자, 오늘 정리하자면, 소수의 자릿수, 소수의 나눗셈을 하게 될 때는 소수 그 자체로 하게 되면 헷갈리니까 분모를 같이 하는 방법도 있지만 자릿수를 옮겨서 자연수로 만들어줍니다. 자연수로. 이 자연수 옮기실 때는 양, 이 양쪽에다가 양쪽에다가 같은 수를 곱하거나 나누셔야 된다는 것. 그래서 일, 일 점 이고 영 점 이죠. 그러면 곱하기 십, 곱하기 십 하게 되면 십이와 이가 되고 그 몫은 이 계산을 하든 이 계산을 하든 몫은 똑같습니다. 아, 하나만 더 할게요. 하나만. 여러분 싫어하시는 하나만. 자, 그럼, 그럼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? 이 경우. 자, 얘를, 자, 다시 기본적으로 소수의 나왔으니 그 자체로는 헷갈리기 때문에 분모를 통분시켜주든 자연수를 바꿔주든 해야 되는데, 계속 십을 곱했었는데 예를 들어서 십씩 곱해볼게요. 양쪽에 십씩 곱해도 되는 거 있지 아시죠? 그러면 일 점 이 나누기 이가 됩니다. 근데 이거를 마음대로 십이 나누기 이로 하시면 안 됩니다. 자, 이거 같은 경우는 참고로 백씩 곱해줘야 돼요. 백씩. 그래서 백씩 곱해주게 되면 곱하기 백을 해주게 되면 십이 나누기 이십이 되죠. 네. 이 계산은 얘가 맞습니다. 마음대로 요렇게 고치시, 마음대로 이렇게 고치시면 안 됩니다. 자, 일단 오늘 여기까지.